안녕하세요, pencraft입니다. 제가 오늘 굉장한 박스를 하나 준비했어요. 이거는 스테들러, 이 브랜드 다들 아시죠? 제가 스테들러 지원 작가가 됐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 스테들러에서 주문한 15만원치 가량의 물건이 왔는데요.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뜯고 나면 뭐가 잔뜩 있죠? 뭐야? 제가 단가가 좀 센 거를 주문해가지고 먼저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요거는 스테들러 슬라이딩 지우개라는 거예요. 제가 리뷰도 한번 했었는데 어떻게 쓰는 거냐, 커터칼 아시죠? 커터칼. 그거랑 원리가 똑같아요. 자, 이거를 위로 이렇게 밀어요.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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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밀어서 뺐다가 밀었다 뺐다가. 그래서 원하는 만큼만 이렇게 꺼내가지고 여기 뒤에 이걸 당기면은 락이 돼요. 락. 이거 안 움직이죠? 이걸 하면 다시 이렇게 움직입니다. 되게 좋죠? 종이를 뜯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만약에 쓰다가 닳았어요. 쓰다가 닳았으면 조금 빼요. 락을 걸고 이 상태로 계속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중에 정리할 때는 이렇게 넣어주고 되게 깔끔하게 쓸 수 있고 지우개 성능도 굉장히 좋은 그런 지우개입니다. 자, 그 다음엔 이거 뭐 다들 아시죠? 스테들러의 대표 연필이죠. 노리스 연필 B심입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연필이 가지런히 들어있고요. 짠. 이 연필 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걸 보면은 스테들러 B심입니다. 그리고 B심 같은 경우는 이 뒤에가 검은색이에요. HB는 빨간색입니다. B심은 검은색. 그래서 가장 스탠다드한 연필, 가장 스탠다드한 연필입니다. 이렇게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렇게 뭐 어떤 글씨를 쓰고 싶네요. 연필을 잡고 나니까 바로 이것도 조만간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넣고 그 다음엔 요 녀석, 여기 뭘까요? 요거는 스테들러 샤프입니다. 스테들러에서 최고급 샤프 라인이에요. 이게 아마 15,000원인가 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리고 얘가 1.3입니다. 그래서 끝에가 조금 두꺼워요. 끝에는 아직 이렇게 뭉툭해요. 이거를 깎아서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거랑 세트죠. 여기 스테들러 1.3짜리 샤프도 그런 세트죠. 스테들러 1.3짜리 HB 샤프도 샀습니다. 제가 손이 좀 떨리네요. 자, 그 다음에 짜자잔. 여러분 이거 보신 적 있나요? 스테들러 연필깎이에요. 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게 이 직경이 되게 커요. 스테들러에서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전보 연필이 나오는데 그 전보 연필까지 깎을 수 있는 스테들러의 연필깎이입니다. 뒤에 이렇게 돌려서 깎는 거예요. 이게 한 3만원 정도, 35,000원 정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책상에 연결할 수 있는, 거치할 수 있는 부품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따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스테들러 피그먼트 라이너입니다. 이건 다들 아시죠? 뭐 선 같은 거 딸 때, 연필로 스케치를 한 다음에 선 같은 걸 딸 때 사용하는 그런 라이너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를 또 한 가지, 스테들러는 이런 패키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패키지의 장점은 뭐냐? 여기 이렇게 열었죠. 그 다음에 여기를 딱 소리 나게 붙여주면 이렇게 서요. 여기서 이렇게 세워놓고 쓸 때 이렇게 뽑아서 쓰시면 돼요. 아니면 이렇게 거꾸로 해놓고 이렇게 뽑아서 쓰셔도 되고.
제가 구매한 라인은 0.05, 0.1, 0.2, 0.3, 0.5, 0.8이에요. 이게 한 세트로 들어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더라? 12,000원인가? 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다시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엔 스테들러 가죽 롤 필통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스테들러 로고가 있고요. 그냥 일반적인 가죽 필통이니까 여기를 빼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열어주면 짜잔, 별거 없죠? 이렇게 커버. 이거는 연필 같은 거 넣었을 때 연필이 막 이곳저곳 돌아다니지 말라고 해놓는 커버입니다. 여기도 빈 게 있어요. 여기에는 뭐 종이 같은 거를 껴넣어도 될 것 같고, 그러면 아까 받은 거를 한번 껴볼게요. 아까 산 거를 한번 껴볼게요. 이런 거 스테들러 고급 샤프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샤프 고 아니다, 샤프도 끼고 아까 받은 연필, 소가죽이라서 소가죽의 냄새가 좀 납니다. 새 제품의 뜻이겠죠? 자, 이렇게 넣고 닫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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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 바퀴, 두 바퀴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됩니다. 간편하죠? 그리고 쓸 때는 이렇게 풀러가지고 쭈루루 돌돌돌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제 꺼내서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연필을 많이 가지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뭐 연필, 그 다음에 라이너, 색연필 이런 식으로 끼워 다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스테들러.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슬라이딩 지우개 다른 색깔입니다. 다른 색상의 슬라이딩 지우개. 이것도 마찬가지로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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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만큼 꺼내서 락을 거시고 이렇게 안 움직여요. 그러면 지운 다음에 락을 풀고 넣어주시면 돼요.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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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자, 그 다음에 마스 루모그래프와 노리스 점보 연필입니다. 마스 루모 노리스 삼각형 점보 연필이에요. 이렇게 잡아서 쓰면 돼요. 이게 표면이 되게 고무 같은 재질로 돼 있어요. 표면이. 그래가지고 손에 착 달라붙습니다. 아이들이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어른들이 쓰기도 좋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스테들러 그 연필 깎기랑 같이 사용하시면 점보 연필도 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두꺼운데 되게 굵은데도 스테들러 연필 깎기로 깎으면 충분히 깎을 수 있습니다. 직경이 14mm까지 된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그립이라서 삼각 그립을 이렇게 잡고 글씨 연습하기 되게 좋은 그런 연필입니다. 글씨 연습하기 되게 좋아요. 이거 그립이 딱이네요. 연필을 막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은 이 삼각연필을 한번 써보세요. 왜 삼각연필을 만들었는지 알 것 같아요. 육각보다 그립이 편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같은 건데 노리스 제품이에요. 마스 루모그래프보다 한 단계 아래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꽁지는 빨간색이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삼각 그립이에요. 그래서 되게 쓰기가 편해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표면이 고무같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 손에서 미끄러지지 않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이름 적는 칸도 있어요. 여기에 애들 이름 같은 거 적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쁨 받을 것 같아요. 반에서 아마 인기쟁이가 되지 않을지. 자, 스테들러 점보 연필 두 종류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15만원치 스테들러 쇼핑 하울을 마칠게요. 자, 오늘 있던 거 다 가져와 볼게요. 그 다음에 고급 샤프, 샤프심, 가죽 필통, 그 다음에 연필 깎기, 그 다음에 슬라이딩 지우개 2개. 짜잔. 다음에도 제가 재밌는 아이템 많이 가지고 올 테니까요. 오늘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